네, 링고스타 잎장을 몇 개 땄는데 이렇게 넓습니다. 창 종류는 잎장을 이렇게 따서 한 달 정도 말려서 상토에 꽂아주면 뿌리를 잘 내린답니다. 어떻게 하신지 아셨죠? 네, 안녕하세요. 영신다육입니다. 오늘은 우리 집의 왕고참, 네, 링고스타를 소개합니다. 우리 집 링고스타는 정말 오래된 링고스타입니다. 창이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. 엄청 두껍습니다. 네, 부케 같아요. 창 부케. 멋지죠? 근데 실제로 창은 목대가 필요 없답니다. 멋지긴 해도 이렇게 목대가 생기면 자구를 안 달아요. 보기는 이뻐도 그래서 저는 가을 되면 요거를 목대를 없앨 겁니다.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남겨두고 내가 가을쯤에 목대를 잘라서 다시 뿌리 내려서 키우면 자구들이 잘 나온답니다. 창들은 가을에 뿌리를 다 잘라내고 다시 새 뿌리를 내리면은 자구가 잘 달아요. 그때에 딱 뿌리 내리고 다시 심어서 영양제에 한번 듬뿍 담궈서 놔두면 자구 잘 단답니다. 우리 집에 링고스타 부케, 네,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